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직까지도 문재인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는 게 아니다. 아직까지도 문재인 정부가 예배를 짓밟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목회자들이 있다면 맹인이죠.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교인들이 있다면 참 심각한 일이죠. 보고도 못 보니까 맹인이고, 그런 맹인이 무슨 교인들을 인도하겠어요? 무슨 교회를 바로 세워나가겠어요? 참 비극적인 일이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15장 14절에 말씀하시죠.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구덩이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죠. 예배 탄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저한테 들어오는데 제가 인용을 좀 하겠습니다. 자유대한님이 이렇게 쓰셨어요. 제가 아는 여목사님 교회는 딸과 둘이서 예배를 드리는데도 매주일마다 공무원이 나와서 괴롭힙니다. 교회 안에서 사실은 목사님 방에도 기우뚱거리고 구석구석 살피고 다닌답니다. 방에도 기웃거리고 살피고 다니는 거는요, 사유지 침해죠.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조은혜님, 분노가 치밀어요. 개인 빌딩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에도 100명도 꽉 차게 근무해요. 엘리베이터에도 숨소리, 입김이 느껴질 정도로 가득 타고 다녀요. 두 번이나 확진자가 나왔어요. 그런데 한 번도 폐쇄시키기는커녕 소독만 해당 칸만 해주고 건물 소독도 안 했어요. 건물 사람들 조사도 안 했어요. 검사도 안 해줘요. 그래서 구청에 전화했더니 개인 건물은 단속 대상하는 법에 해당 안 된대요. 만약 이 빌딩에 교회가 있었다면 크게 보도가 되었겠죠. 폐쇄됐겠죠. 너무 기가 막혀요. 이래도 나라가 시키는 대로 맹종하며 성경 밖에 타협이 옳다고 주장하는 쭉정이 크리스찬들 왜 교회를 다니는데. 너무 차이가 나죠? <laughs> 일반 건물 100여 명 들어가도 멀쩡하고 확진자가 두 번이나 나왔어도 해당 칸만 소독하고 나머지는 괜찮고, 교회는요 전체 폐쇄하죠. 전층을. 한나 YG님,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미국은 코로나가 발생한 특정 건물을 잠정기간 폐쇄하는 건 있어도 한 도시의 교회 건물들이나 특정 시설들만을 골라 폐쇄하지는 않습니다. 광주에서는 전체 교회 현장 예배를 금지시켜버렸죠. 미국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특정 건물과 코로나와는 상관관계가 있을 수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교회발 코로나와 같은 기사는 한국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도 많이 망가졌지만 형평성을 그래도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대면 예배를 6피트를 지키는 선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한 예배당 200명 정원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한국 교회들, 특히 목사님들이 깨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목자로서 양들을 잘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으니까요. 예, 맞죠? 목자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양들은 불쌍해지는 거예요. 자, 정일주님, 공무원들이 버스 전철 타고 출근해서 매일 무작위 민원인들을 주 5일간 상대하고 구내 식당 이용해도 코로나에 안 걸리는 비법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부탁해 보세요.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하겠다고. 관공서도 20명만 근무하고 민원인도 20명만 오라 하세요. 예, 맞아요. 비법을 배워야 됩니다. 이제 공무원들은 매일 버스 타는 사람들 있고 매일 전철 타는 사람들 있고 5일 동안 매일 민원인들 상대하고 그래도 괜찮은 거죠. 그 비법 배워야 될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SH 리님, 광주에 살고 있습니다. 지난주일 예배가 재개됐다가 다시 내일부터 당분간 영상으로만 한다고 교회에서 문자 왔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광주 신세계백화점 어떤 화장품 매장에 확진자가 다녀갔는지 무슨 매장 방문하신 분은 보건소에 가서 검사 받으세요라고 광주시청에서 안전문자 보냈습니다. 그 사람이 그 매장만 간 것도 아니고 출입구 및 화장실 이용, 다른 매장은 전혀 지장이 없는 건지 나원참. 이용섭 시장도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광주시장 교회 전체 현장 예배 폐쇄시킨 장본인 기독교인이래요. <laughs> 아, 참. 하기야 기독교인 무늬만일 수 있죠. 이낙연 총리도 기독교인, 이낙연 대표도 기독교인, 정세균 총리도 기독교인, 이인영 통일부 장관도 기독교인. 기독교인이라는 사람 입에서 한국교회 손보겠다는 말이 나오고 믿을 수 없어요. 정치인들 직분 믿을 수가 없어요. 우아소불님, 동네 식당 저녁 시간에 인부들로 바글바글. 식당 점심 저녁은 북적북적합니다. 호미님, 오늘 저녁 8시쯤 청담동 뒷골목 갔다 놀랐어요. 그냥 산책하러 나갔다가 거리 두기 유지도 않고 젊은이들이 식당에서 소주잔을 부딪히며 다닥다닥 음주하고 사진 찍어 강남구청에 신고하고도 싶었지만 쩌쩌쩌 이러니 뭔 방역이 됩니까? 왜 이렇게 교회만 점점점 그렇게 교회가 무서운 건지 저들이 사탄의 종이라는 걸 증명합니다. 신고했다고 찾아오는 경찰들 안 올 수가 없었다고 변명을 하는데, 아니 밤에 식당들 술집들 보고서 신고하면 다 갈 건가요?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괜히 힘들까봐 피곤해질까봐 그렇게까지 안 했는데 교회를 대상으로 너무 강압적으로 나오면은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만약에 신고했는데 안 나타나면은 문제 삼아야죠. 김순정님, 오늘 신협에서 사은품 나눠준다고 사람들 모여서 다닥다닥 붙어있고 길게 줄 서 있는 거 보고 깜놀했네요. 그래서 1339에 전화했더니 지침 내역에 99명까지는 괜찮대네요. 야외에선. 그래서 제가 그럼 야외에서 거리 두기하고 50명이 야외 예배 드려도 되냐고 물으니 그건 종교 행위라서 안 된다고 하네요. 형평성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지침입니다. 그죠? 기준도 원칙도 없죠. 다른 행사는 야외 99명까지 되는데 교회는 50명도 안 된다. 50명 교인들 모이는 행사에는 바이러스가 자유롭게 활동을 하고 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야외에서 더 많이 모이면은 바이러스가 꼼짝마 하는가 봐요.
조연님, 전철 콩나물 맞아요, 맞아요. 출퇴근 시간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특히 신도림에서는 다음 차 타시라고 광고하지요. 하늘소망님, 저에게는 50명쯤 되는 작은 교회입니다. 지금까지는 20명씩 예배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10명도 못 드리게 하네요. 어찌해야 해요? 너무 화나고 속상해요. 이게 완화인가요? 그러니까 20명까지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데 바뀌었죠? 10%까지만 드려라. 그런데 좌석이 50석밖에 안 된다. 그러면 5명밖에 못 드리는 거예요. 전에는 20명 드렸을 텐데. 그런데 이런 정책이 나왔을 때 한교총에서 환영한다고 성명서를 내요. 대다수의 분량을 차지하는 작은 교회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죠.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 거죠. 대형 교회들이야 공간이 많으니까, 큰 교회들이야 공간이 넓으니까 10% 예배 드려도 상당수 들어가지만 작은 교회들은 진짜 좁거든요. 10% 가면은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30석뿐이다. 그러면 3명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쁜 사람님, 오후 5시에 횟집에 회 들어갔는데 1층, 2층이 꽉 찼더군요. 그런 거 보면서 속으로 세균이 세균 맞아 죽어라. 욕이 나오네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정부 허락받아가면서 해야 된다니 참 어이가 없네요. 화가 많이 났나 봐요. 세균이 세균 맞아 죽어라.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 보니까요. 저희 집 화장실에는 세균아 꼼짝마라는 제품이 있어요. 세균아 꼼짝마라는 제품. 아마 이 제품 가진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만 A님, 아침 7시 50분에 독산역에서는 사람들 장난 아닙니다. 아, 독산역이면은 저희 교회에서 가깝네요. 저희 교회가 독산동에 있으니까요. 마스크를 했다지만 와 답답합니다. 그리고 늘 불안합니다. 교회를 탄압하는 것이 점점점 뭐 장난합니까? 종교의 자유를 어디에 두고 20% 드려라 합니까? 수도권은 10%입니다. 하나님이 문재인에게 화를 멈추고 손을 대시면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하나님이 무섭지 않나요? 13위, 저희도 오늘 예배 중 공무원이 찾아왔어요. 두 차례. 그래도 끝까지 예배 드렸어요. 찬송을 드리는데 눈물이 흐르네요. 참 많이들 울고 있죠. 목사님들, 사모님들, 성도님들이요. 이정희님, 구미에 있는 작은 미자립 교회에 20여 명의 성도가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 공무원이 나와서 예배 중에 개개인의 신상을 다 적어가네요. 진짜 우리가 이대로 가면 북한 꼴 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듯. 예배를 위하여 죽기로 각오합시다. 서울에 몇천 명이나 모이는 교회 목사들은 뭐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무엇이 두렵나요? 더러운 돈에 영혼을 팔았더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그 귀한 영향력을 쓰실 겁니다. 돌아오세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 다시 하나님 앞에 서주세요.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 따라가고 있죠. 통제사회. 국민들이 무감각해요. 교회도 넋을 놓고 있어요. 걱정이 됩니다. 이태용님, 어제 주일 아침에 우리 동네 노인정 문 연다고 방송합니다. 다 나오시라고요. 이거 뭐죠? 구연경님, 저는 오늘 이마트 트레이더스 갔다 왔습니다. 거리두기요? 그런 건 개나 물어갈 정도이고요. 경찰들이 주차 관리하고 있더군요. 아무튼 웃기는 나라입니다. 대통령이 매국 노인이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북한은 정확히 우리의 적인데 법이 공평하다면 대통령이 벌써 처벌을 받았겠죠. 17위 잠자미님, 이마트 토요일에 가니까 옹기종기 서로 부딪히며 박 터지게 많더라. 이마트 홈플러스 폐쇄하라. 거기는 안 나오는 게 수상하다. 그래서 대형마트는 10% 인원 제한 없죠. 안희기즈, 일본어라서 제가 더듬거리고 읽었어요. 생각할수록 눈물만 납니다. 이곳은 일본입니다. 이곳에서는 아직은 자유롭게 예배드립니다. 안 목사님 힘내세요. 기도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보다 일본이 코로나 때문에 더 타격을 심하게 받았죠. 그래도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지는 않아요. 미국도 연방대법원에서 침해하는 거 위헌 판결 내렸고요. 대한민국만 버젓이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가 헌법보다 하위에 있는 방역법에 의해서 짓밟히고 있어요. 근데 이거 국민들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있어요. 언론에 속아 넘어가서 선동돼서 정치권에 선동돼 가지고 같이 교회를 욕하니까 참 비극적인 현실입니다. 자유부인님, 제가 나가는 작은 교회도 지난주 수요 예배 때 경찰 3명이 들이닥쳤어요. 5명 이상 집합금지라며 눈 부라리며 큰 소리. 아니, 누가 눈 부라리고 큰 소리 칠 권한을 줬어요? 민중의 지팡이가 민중의 몽둥이 노릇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교인들도 똑똑히 알아야 대처할 수 있습니다. 1. 모든 예배는 스태프 포함 20명까지 괜찮습니다. 2. 카메라 설치해서 영상 촬영해야 합니다. 3. 경찰이 어떤 이유건 예배 중지 예배 방해하면 그 사람은 옷 벗을 각오해야 한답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면 또는 경찰이 떴다면 침착하십시오. 제일 먼저 영상 촬영으로 증거 남기세요. 저에게도 영상을 다 찍어놓고 있어요. 나중에 진짜 아니다 싶으면 다 법적으로 조치를 취할 겁니다. 제일 먼저 영상 촬영으로 증거 남기세요. 그 경찰 어느 소속 누구인지 신변 확보하세요. 근데 그 경찰은 일부러인지 명찰을 안 달고 나왔더라고요. 저희 교인들은 무슨 죄를 그렇게 지었는지 반 이상이 도망가더라고요. 쫄지 마시고 힘을 합쳐 큰 소리 내주세요. 그래야 경찰이 신고 전화 와서 출동해도 조용히 좋게 나왔다 갑니다. 저 자세로 가다간 교인들 우습게 봅니다. 계속해서 나와서 겁을 줄 겁니다. 나라 위해 기도하는 교인들 이렇게 핍박해도 되나? 중국의 공안들처럼 경찰들이 정치 권력의 개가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럴 때 형평성, 공정성을 지켜야 존경받는 경찰이 될 겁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 방송을 혹시 경찰분들이 보고 있다면 좀 기억해 주세요. 좀 기억해 주세요.
K란리님, 형평성에 맞지 않는 정책입니다. 친구가 백화점에 근무하는데 매일매일 손님들이 꽉 차 있어 일하면서도 불안하다네요. 그런데 교회만 탄압하고 폐쇄시키고 들을 때마다 눈물 납니다. 교회 가본 지가 몇 달 됐는지 너무 답답하고 속이 터질 것 같아요. 이 정도인데 대형교회 목사님들 입 다물고 계신다는 게 더 속상합니다. 그래도 목소리를 내주시는 목사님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안희환 목사님, 불철주야 바쁘시게 다니시며 바른 목소리 내주셔서 감사하고 속이 후련합니다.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늘 기도합니다. 조금만 더 인용을 할게요. 주가사용님, 지인이 코로나 검사 받으시고 나서 보건소에서 전화 왔대요. 보건소 직원이 검사하셨죠? 그런데 선생님 어느 교회 다니세요? 이렇게 물었대요. 이건 미친 거죠. 근데 생각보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느 교회 다니냐고, 교회 갔었냐고. 교회를 타겟 삼은 거죠. 그래서 되물었대요. 교회는 못 간 지 언 3주입니다. 차라리 직장이 어디냐고 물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저 매일 출근하고 출근해서 직원들과 밥도 먹어요. 그럼 어디에 출근하냐고 물으셔야죠. 제가 다니던 교회 이름 말고 지금 검사해놓은 거 양성 나면 가지도 못한 교회발 확진자로 만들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직원이 그냥 전화 끊더랍니다. 이렇게 교회와 선교단체가 감염의 근원지인 것처럼 몰아가고 있어요. 분을 내기보다 마지막 때 현상 일원이 해야 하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화가 납니다. 악해요. 정말 악하죠. 보성님, 저 조금 전에 어디 다녀왔는데 엘리베이터 11명이 타고 사무실에는 사람들로 인산이네 교회 예배보다 훨씬 더 무서웠습니다. 마지막 원인영님, 어떤 목사님은 예배 시간에 공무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사진을 찍고 앞으로 자료로 쓰겠다 했더니 도망갔답니다. 헌법 158조의 예배 설교 방해죄 3년 징역 500만 원 벌금입니다. 잘 알고 대처하면 그들도 꼼짝 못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교회에 안 왔답니다. 목사님들 당하지 맙시다. 심하죠? 정말 심하죠? 여러분, 이런다고 교회가 무너집니까? 천만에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무너지죠. 정치 권력이 찍어 누르니까, 언론들이 선동하니까, 선동당한 국민들의 같이 욕을 하니까 당연히 박살나고 무너지겠죠. 그러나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 전능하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역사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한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깝깝하고 암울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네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성도님들 강하고 담대하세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대적이 이기지 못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여러분, 주눅 들지 마세요. 겁먹지 마세요. 답답해하지 마세요. 맥빠지지 마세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주님이 이기셨다니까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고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려? 환난이나 기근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누가 감히 끊겠어요? 우리 주님 세상보다 크십니다. 세상보다 위대하십니다. 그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말씀에 바로 설 뿐입니다. 깨어서 기도할 뿐입니다. 예배 목숨을 걸 뿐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반드시 보응해 주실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교회를 탄압하는 세력들, 예배를 짓밟는 세력들, 아무리 강력하고 대단하고 엄청나 보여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겁니다. 몰락할 겁니다. 주저앉을 겁니다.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오늘도 그리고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